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 1439일째 되는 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의 세력에 의해서 인신감금 되신 지가 4년 가까이 됩니다. 우리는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파면 탄핵시킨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2016년 겨울부터 자행되었던 촛불 쿠데타 세력들은 국민들을 거짓과 선동으로 국민을 속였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정신인 태극기 애국 세력들과 대한애국당 그 중추 세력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기각을 외쳤던 세력들입니다. 그 애국 수백만의 태극기 애국 세력들은 이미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 거짓 탄핵되면은 대한민국은 좌파한테 정권을 넘겨야 되고 그 좌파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닌 사회주의로 갈 거다라는 걱정들을 대단히 많이 했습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신감금은 바로 대한민국을 인신감금한 거다. 대한민국의 법치 사망은 그야말로 전 세계에서 이런 유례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자당의 국회의원들이 그 쿠데타에 선봉에 서서 국회에서 탄핵소추를 통과시키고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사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4년, 이미 5년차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2021년 3월 10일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거짓 탄핵 4년이 되는 해입니다. 4년 전 3월 10일 헌법재판소 앞에서는 애국 열사들의 피가 아스팔트에 뿌려지고 태극기만 들었던 무저항했던 애국 동지들이 쓰러져 죽음을 맞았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 진실의 현장에 있었고 그 진실을 밝혀야 된다고 지금까지 투쟁했습니다. 가시밭길도 왔고 고통의 칼날도 쓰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이제 제발 박근혜라는 이름 대지 말아달라는 국민들이 대단히 많은데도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라는 얘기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른 정당, 다른 시민단체들하고 우리 공화당이 다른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창당의 주축 멤버고 우리 공화당의 가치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이 대한민국을 탄핵시켜버렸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탄핵했고 법치가 무너진 날이다. 그 비운의 3월 10일은 대한민국의 시스템이 완전히 좌파들한테 넘어가서 사회주의의 길을 열어준 그런 치욕의 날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우리 공화당이 그 부분에 대한 거론을 하지 않고 지금과 같이 문재인 반문재인 투쟁만 했으면 훨씬 더 지지율도 높아지고 인식도 좋아졌지 않느냐라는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공화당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그 탄핵 자체가 불법 거짓이고 그것이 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의 길, 불의의 길은 어쩌면은 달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달콤함을 취하기보다는 고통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지만은 쓰디쓴 힘든 길이지만은 우리는 진실정의의 길을 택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위대합니다. 제가 이틀간 영남권, 대구, 경북, 부산, 울산 지역을 다녔습니다. 동지들의 피눈물 나는 현장에서의 서명투쟁, 또 동지들의 열망, 우리 동지들이 무엇을 바라는가를 봤습니다. 경주 간담회에서 한 동지께서 간담회장에서 했던 말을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무슨 존재인가? 도대체 우리 공화당이 뭔가라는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하면은 그분은 이렇게 답을 한답니다. 우리가 어릴 때 교과서에 나오던 네덜란드 어린이의 손목 역할을 하고 있다. 댐이 터지는 걸 막기 위해서 손으로 그 댐 터지는 것을 막았던 그런 역할을 우리 공화당이 하고 있다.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의 마지막 네덜란드 소년의 팔뚝과 같은 역할을 우리 공화당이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저한테 경주 간담회에서 경주에 있는 동지가 말씀을 하십니다. 정확한 그분의 진단이라고 봅니다. 우리 공화당은 댐이 무너지듯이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그 현장을 비켜서 두려워서 도망가지 않고 네덜란드 소년의 팔뚝과 같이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 마지막 팔뚝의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 공화당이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갈 때마다, 지방을 다닐 때마다 정말 애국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 누구 한 분도 우리가 힘들어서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런 말씀을 안 합니다.
어제 일광역 앞에서 부산 기장 팀이 서명대를 하시는데 여든 되신 선배님이 그분은 차에다가 아예 서명 물품을 싣고 직장을 지금 일을 하시기 때문에 평일날은 못하고 이렇게 일요일날 서명대를 차린다고 하셨어요. 그분 말씀이 내가 조 대표께 꼭 하나 부탁이 있는데 꼭 좀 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하셔서 선배님 말씀하십시오 그랬더니 우리 공화당에서 내가 나이 많다고 이제 서명운동이든 투쟁이든 하지 마시라고만 안 했으면 좋겠다. 조 대표께서 꼭 우리 동지들 중에서 연세가 많은 분들이 굉장히 헌신을 하고 있는데 그냥 나이 많다는 핑계로 이제 투쟁 그만하십시오 말만 안 해주면은 본인들은 자중해가면서 끝까지 목숨 있는 날까지 투쟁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식사하면서 제가 참 우리 동지들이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선배를 존중하고 또 예의를 갖추고 투쟁의 현장에서는 나이가 많고 적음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너무 무리하게 활동들을 하시면은 지난 토요일 날도 동지 한 분이 다치셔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아무튼 무리하지 않게, 그러나 본인의 환경에 맞는 그러한 투쟁을 해주실 것을 바랍니다. 지금 3월 10일 집회에 대한 거는 아마 사무처에서 대략적인 집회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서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 회의를 좀 하고, 오늘 시도당 회의가 긴급 시도당 위원장 회의가 있습니다. 그 긴급 시도당 위원장 회의에서 최종적인 집회 진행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슈는 거짓 불법 탄핵 무효입니다. 그리고 법치 사망, 박근혜 대통령을 이 즉각적인 석방과 명예회복이 법치 사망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윤석열이나 뭐 박형준이나 뭐 말하는 사람들마다 헌법 가치를 얘기하고 우리 공화당이 그동안 쭉 얘기했던 체제 문제라든지 정의 문제라든지 이런 얘기들을 지금 화면에 나오는 사람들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벌써 4년 전부터 그것을 예측했고 그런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튼 국민들께서 3월 10일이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힘들어졌는가, 왜 이렇게 어려워졌는가 라는 부분은 법치가 사망한 나라가 되어버렸고, 그 법치 사망 이후에 대한민국이 망국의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권분립이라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근간이 흔들리고 대의정치는 일당 독재가 되고 앞으로 더 혹독한 대한민국의 시련의 날들이 올 거다, 이렇게 봅니다. 대한민국의 봄은 언제 오는가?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명예회복, 그건 그날로부터 대한민국의 봄은 오는 겁니다. 우리는 힘든 동토의 나라에서 역경과 시련을 이겨내고 대한민국의 봄을 주도하는 그러한 정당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빨리 다 빨리 그 꿈이 어디라고 다 빨리 빨리 있다. 꿈이 있으면 다 하루 빨리 쫓아내야 돼. 그래서 이런 어디라고 이런 새끼들 다 빨리. 그 어디라고 바로 꿈이 생겨. 꿈이 생겨 저 빨리 저 쫓아내야 돼. 어디라고.